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를 보실 건데 제가 해상풍력과 가장 밀접하게 움직이는 기업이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해상풍력과 함께 이 종목들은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종목이 바로 이에스에스 저장장치를 납품하는 기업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에스케이이터닉스 그리고 어떤 기업? 엘에스 머티리얼즈. 자, 이 기업 두 개가 정확하게 해상풍력과 신재생에너지 여기에 납품하는 이에스에스 저장장치를 만드는 기업이거든요. 이 기업들이 지금 주가가 심상치 않고 자리를 잡아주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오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오월 이십일 화요일 날 추세대를 넘어가는 선에선 여러분들이 어떻게 된다 이렇게? 그렇죠. 추세대를 넘어갈 땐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매수를 하고 여러분들 당연히 맞아요. 이렇게 수익 구간 전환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은 오늘 제가 해상풍력에 대해서 앞으로 또 어떤 호재가 나올 수 있을지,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오늘 내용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사실 확인을 도와드리고 있고 무엇보다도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이렇게 제 계좌를 투명하게 공개시켜드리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서 제가 오늘 오월 이십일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에스케이이터닉스 이만 삼천백 원에서 일 차 매수를 정확하게 같이 진행하면서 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은요, 제가 우리 계좌를 쌓아나갈 때 지금 대세 상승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들을 투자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다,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기준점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소통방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수익 구간들 쌓아나갈 수 있게, 좋은 종목들 발굴할 수 있게 매일같이 이렇게 어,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에스케이이터닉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기준점 없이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하고 싶은데 매수하자마자 수익 나는 그런 자리들 잡는, 그런 종목들 잡는 어, 이 대표 소통방에서 나도 한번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 영상 안에서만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우리 여러분들 꼭 노력하시고 또 성공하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쌓아나가시고, 가장 중요한 건 오랫동안 네, 저랑 같이 주식생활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이 혜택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백조 이상 해상풍력에 투자를 하겠다 라고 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준 게 바로 엘에스머티리얼즈 그리고 우리 에스케이 이터닉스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려 백조입니다. 우리나라 예산이 육백조인 시장을 어, 감안하게 되면은 우리 백조면 육분의 일을 투자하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우리나라 정부였어요. 그런데 이 정부가 지금 최근에 바뀌었죠. 총선을 통해서 우리가 완전히 바뀌었는데 이십이 대에서 이제 이십삼 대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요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해상풍력 백조를 키운다고 한 사람들은 옛날 사람이고요. 이제 특별법이라고 해상풍력에 대해서 해상풍력 특별법을 개정을 해야 되는데 이 개정을 누가 했다? 옛날 사람들이 했다는 거예요. 아, 이거 좀 너무 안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 특별법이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건 뭐냐면 이 특별법 안에는 기업이 지금까지는 해상풍력에 대해서 책임을 졌어요. 그런데 이 책임을 졌을 때 해상풍력이 가장 안 좋았던 게 뭘까요? 여기 자기장이라는 게 생겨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전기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자기장이 생깁니다. 자기장이 생기면 어떻게 된다? 여기에 농식물들은 다 죽어요. 어, 그리고 뭐 인삼, 뭐 특히나 우리 뭐 산에다 설치하는 풍력 발전기는 여기에 여러분들 어, 산과 나무 뿌리 뭐 이런 것들 다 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바다가 좀 최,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바다는 어느 정도 수면 위로 전기장, 자기장이 내려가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더 어, 산보단 낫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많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나선다면요. 여러분들 정부가 나서요. 그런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추진력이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이 상황 속에 어떤 기사들이 터져 나온다면 여러분들 한국 바다에서 중국 기업들이 지금 활기차게 하고 있습니다. 자, 전 세계의 풍력 발전에 대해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게 유럽 쪽이고 그 다음에 이 번이 일본입니다. 삼 위가 한국이 돼야 되는데 자꾸 중국이 넘보고 있어요. 여기서 엘에스그룹이 가만히 있지는 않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우리나라에서 정부가 뛰어들지 않는다면 누가 뛰어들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너무너무 답답한데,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여러분들 등한시된 풍력 발전에 대해서 안방 경쟁력 키우려면 무조건 한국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 중국을 제재하는 이런 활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십일 대 국회가 끝나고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이제 뭐다 여러분들? 풍력발전 특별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지금 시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이 오늘 매수했던 게 이거였으면 여러분들 사실상 좀 더 내려왔을 때 매수를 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께 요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어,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의 엄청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 에스케이디스커버리 뭐예요? 우리 대주주입니다. 대주주예요. 이 대주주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번에 보유 비율을 엄청나게 늘렸습니다. 무려 삼십 퍼센트나 늘렸는데 변동사유 보시게 되면 장내 매수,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별표를 수만 개 쳐야 됩니다. 제가 별표를 안 보이게끔 치고 칠 겁니다. 특별 관계자의 장내 매수를 어, 했다. 누가? 맞아요. 김해중 대표이사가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딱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자, 어떤 종목이든 대표이사가 매수를 한 종목은요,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바로 특별 관계자, 바로 내부자라는 거거든요. 내부자라는 말에 힘을 실을 수가 있는 게 뭐냐면, 내부자라는 게 뭐죠? 앞으로 에스케이이터닉스가 하고자 하는 방향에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다. 그리고 실제로 현금이라든가 어떤 무슨 어, 결정에 있어서 모든 의사결정을 하는 게 바로 대표이사라, 그리고 내부자, 뭐 대주주라고 한 사람들인데, 여러분들 대표이사가 장내 매수를 했습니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죠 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세대 상단에 또 넘어가주는 흐름 보여주니까 저와 함께 매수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음, 도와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에스케이이터닉스는 물론 아주 훌륭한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지속적으로 쌓아나갈 수 있는 실적이 있다는 하는 거는 바로 이에스에스 저장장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마의 수급이 너무 중요하고, 테마의 수급이 들어와줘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에서 테마의 수급보다 더한 건 뭐예요? 주식의 주인! 그렇죠. 대표이사가 매수를 했다, 내부자가 매수했다라는 건, 이거는요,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알고 있는 대표이사가 매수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너무나도 큰 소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 자리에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이 상한가 누가 만들었어요? 오월 십사일 날 화요일 날 어, 개인들이 만들었습니다. 개인들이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눌린 구간에서 다시 개인분들이 들어왔을 때, 이때 여러분들 대량 매수자가 등장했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을 해보겠다라고 기대해보겠다라고 내부자들도 생각한다라는 거겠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켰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이 부분 여러분들 어떤 주식을 투자하더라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에 대해서 이런 부분 짚어드리도록 제가 매일같이 소통방 운영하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에스케이이터닉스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되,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뭐예요? 재투자를 한 종목입니다. 제가 매수 이후에 다시 한번 매도 언제 했어요? 이만 원 선 내려갈 때 매도를 했고요. 다시 여러분 좋은 상승 구간 왔을 땐 다시 매도를 하는, 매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종목 매도했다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바라보면서 여러분들 대응을 해야 됩니다. 어떤 대응? 수익이 나는 모든 행동을 해야 됩니다. 어, 라고 하는 것들 저의 기준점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서 혹시나 혼자서 매매하면서 나 기준점 없이 매매하는데요. 어, 에스케이이터닉스 어떻게 시나리오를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다른 종목들 매수하고 싶은데 어떤 종목들 매수해야 될지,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저의 매매 시나리오 불일치 이렇게 손절하는 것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배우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어, 영상 안에서만 초대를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여러분들 저한테 참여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는 기적, 그리고 계좌 회복할 수 있는 여러분들 저의 기준점 꼭 공부하셔서 가져가신 다음에 오랫동안 우리 여러분들 살아남는, 그리고 돈 벌어 가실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마음, 책임감을 가지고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 혜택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sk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월달 이 차 히든 종목을 좀 준비해드렸거든요. 오월달 일 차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우리 엄청난 수익권 잡아가면서 오십삼 퍼센트까지 끌고 가고 있었는데 다음 종목입니다. 일 분만 집중하셔서 오월달 이 차 히든 종목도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 유월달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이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바로 플레이디 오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삼월달 히든 종목 엔젤로보틱스 오십이 퍼센트, 똑같이 사월달 히든 종목도 여러분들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또 좋은 수익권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냐면 바로 금융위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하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자자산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또, 어, 정확하게 육천구백이십오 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바로 좋은 수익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히든 종목인 엔젤로보틱스 매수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극대화, 수익 극대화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 사월 히든 종목도 삼 차 매수를 통해서 물량 확실하게 확보하고 여러분들 큰 상승, 여러분들 계속해서 매도하면서 충분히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가 나왔다. 자, 히든 종목 중에 우리 엘에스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현재 구간에서 실제 오십오 퍼센트 인지도 여러분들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오월, 유월달 히든 종목, 바로 원화 가치가 하락함에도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저점을 지-, 지켜가고 있다는 점. 이건 뭐였죠, 여러분들? 그렇죠. 코로나 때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거기다가 삼 개년 연속 매출 상승을 통해서 여러분들 사상 최고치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통비율 오십사 퍼센트로 큰 손이 드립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다수 출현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다가 에이아이의 양자 암호통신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시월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기술투자와 똑같은 형태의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매집봉들 나오고 있죠. 이 매집봉들 다음에 터졌다라고 하면요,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로서 큰 상승 나올 수 있는 대장주 어, 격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매수기에 절대 놓치면 안 되겠는데요. 최근에 외국인들은 바닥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수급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집중해도 좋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최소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정도 바라보고 있는 이 종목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 언제 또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제가 본업반은 저한테 맡겨주시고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인생 역전한다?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허황된 꿈입니다. 이런 종목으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는 것, 이게 목표로 여러분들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꼭 욕심 버리시고 이 종목 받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여기 아래 어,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목만 띡 땡겨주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매매 타점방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과 실제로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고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기준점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이 히든 종목도 우리 매매 타점방에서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따라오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네, 질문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뭐 이렇다는 사람들도 정말 많고 그리고 유튜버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그냥 유튜버지 자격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자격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요즘 정말 주식시장 힘들잖아요. 이럴 때 확실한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요즘같이 힘든 세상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 저한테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받아가신다고요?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